세금 잘 알려주는 셈언니 박송희 세무사입니다.
셈누나 투자용 세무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5월의 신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웨딩 플래너님들은 5월이 더 바쁘실 것 같아요.
네. 갑자기 제 생각이 지금 갑자기 떠올랐어요. 내가 결혼에 대해서 어떤 로망이 있었는지.
아, 네. 5월에 하고 싶으셨나요?
5월은 아니었고, 저는 이제 5월은 상관이 없었는데, 소규모로 야외 웨딩을 그렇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파티같이.
네. 그래서 막 알아봤었거든요. 이렇게 서울에 약간 핫한 데를 몇 개 알아봤었는데, 비싸더라고요.
또 그게 더 비싸요.
네, 너무 비싸가지고 결국 못하고 그냥 남들 하는 대로 했는데, 아무튼 결혼을 하려고 마음을 먹으셨으면 우리가 꼭 만나는 분들이 이제 웨딩 플래너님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더 바쁜 이제 웨딩 플래너님들께 세금 걱정은 덜 하시라고 저희가 웨딩 플래너에게 해당되는 세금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그래도 일 때문에 너무 바쁘고 지금 챙길 게 한두 개가 아닐 텐데 주말마다 계속 다니시고.
그죠. 네, 근데 세금까지 신고하라니 5월 달에.
그러니까 하필이면 제일 바쁜 시간에 세금 신고라 마음이 바쁘시고 힘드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웨딩 플래너님들은 이제 수입을 어떻게 받으실까요?
근로자이신 분들도 계시고요.
네.
그러니까 웨딩 플래너 업체, 웨딩 플래너는 큰 업체에 소속되어 있는 근로자분들도 계시고, 그렇지 않으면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네, 그래서 근로자로 되어 있는 분들이면 사실 세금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연말정산을 통해서 이미 세금 신고가 완료되었을 거거든요.
근데 보통 그거보다는 프리랜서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일정 부분은 근로소득을 받으시고 일정 부분은 수당으로 해서 프리랜서 소득을 별도로 받으시고 이렇게 섞여 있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네. 네, 그 회사에서 돈을 지급할 때 이제 근로소득 외의 부분에 대해서 3.3%를 제하고 주거나, 네, 아니면 사업자 등록을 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네, 그런 경우에는 그 사업자 번호로 지급을 하거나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각각에 따라서 세금 납부하는 방법은 달라지지만 어쨌든 사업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5월 달에 반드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네, 1월부터 12월까지 매달 3.3%씩 떼고 받았던 그 소득을 5월에 합산해서 경비까지 처리해서 신고를 해줘야 완벽한 신고가 되는 거죠.
네. 네. 신고 방법은 국세청 안내문을 통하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면 웨딩 플래너님들도 사업자니까 장부를 꼭 만드셔야 되나요?
사업자 등록 여부랑 상관없이 사업자 등록을 안 했더라도 사실은 나의 사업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의 역량에 따라서 내 수입이 달라지고, 예, 신부님들이 많아질 수도 있고 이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부 관리를 하시는 게 사업자라고 보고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면 장부란 무엇일까요?
장부 별건가요? 그냥 자기의 수익과 지출을 기록한 어떤 이거를 장부라고 하는데, 이 장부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세금 신고를 해야 되니까 내가 혼자 알아볼 정도로 만들면 안 되고 정해진 방법대로 장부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네.
정해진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네. 간편장부가 있고 복식장부가 있습니다.
네, 복식 장부는 좀 복잡하게 하는 거고 간편 장부는 말 그대로 간단하게 하면 되는 건데요.
네.
네, 근데 이게 규모에 따라서 간편 장부를 만들 수도 있는 사람들이 있고 규모에 따라서 반드시 복식부기를 해야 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이 장부에 대한, 간편장부에 대한 거는 저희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한 게 있어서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지만 이제 규모에 따라서 또 다른 방법을 선택할 수도 있죠. 아예, 나는 장부를 못 만들겠다.
네, 장부가 없다.
여태까지, 2018년 지났는데 5월 달이 되고 보니 장부 만든 적도 없고 이제 만들자니 좀 어렵다.
바쁘다.
바쁘다.
어렵고.
맞아. 어렵고 바쁘다. 이럴 경우에 장부 안 만들 방법은 없나요?
네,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추계 신고라고 해서 국세청에서 정해놓은 업종별로 그 비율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 비율을 보면 웨딩 플래너에 해당되는 업종 코드가 930912라는 코드가 있어요.
업종 코드? 네네.
네, 그래서 그 코드에 따라서 코드별로 대략적인 그 비율이 정해져 있는데요. 이제 기준 경비율일 때는 20.8%고요.
네. 단순 경비율일 때는 높네요.
80.8%예요. 네.
80.8% 이게 무슨 의미죠?
네, 한마디로 이만큼은 비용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2018년 수익 금액이 매출액이 2천만 원이었다. 그럴 경우에 단순 경비율을 적용을 한다. 그러면
라고 하면 80.8%, 계산하기 쉽게 80%라고 하면 2천만 원에서 80%인 1,600만 원은 비용 처리를 해주고 400만 원만 소득금액으로 잡혀서 세금 신고 대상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조금 더 수입이 커서 기준 경비율이었다, 전년도 이런 걸 대비해서 그럼 2천만 원일 때 비용을 20% 인정을 해줘서 400만 원 인정을 해준 거예요.
차이가 엄청 크네요.
네.
그러니까 비율이 높을수록, 이 경비율이 높을수록 우리한테는 좋은 거죠.
추계라든지 장부에 대한 설명을 드렸었는데 간단하게 정리해서 내 수익 금액에 따라서 어떻게 신고하는 게 좋은지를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수익 금액이 2,400만 원 미만이실 경우에는 단순 경비율, 아까 그 80.8%라고 말한 단순 경비율을 적용하시면 되고요.
네, 만약에 수익 금액이 7,500만 원 미만이다 라고 하면 간편장부 대상자로 기준경비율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경비율이 아까 20.8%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준경비율로 신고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쓴 비용이 20%가 넘는다라고 하면 간편장부를 만들어서 신고하시면 되는 거죠.
네, 또 7,500만 원 이상이신 분들은 간편장부 대상자는 아니시고요. 복식부기 대상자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복식부기로 장부를 만드셔야 됩니다.
만약에 안 만드셨을 경우에 또 가산세가 있죠.
네, 기준경비율을 적용할 수는 있는데 그때는 가산세가 있습니다. 무기장 가산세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가산세는 7,500 넘는다고 다 되는 건 아니고요. 또 4,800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그 금액을 넘은 사람에게는 가산세가 부담돼서 기준경비율이 가능하고 넘지 않으면 가산세는 없어요. 그렇지만 사실 경비율이 20%밖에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장부를 만드시는 게 훨씬 세금적으로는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가 수익금액별로 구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바쁘시겠지만 세금 신고도 신경을 쓰셔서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네. 언제든지 저희 셈누나 셈언니에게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이미 원천징수가 있었던 분들은 이번 세금 신고를 통해서 오히려 세금을 환급받으실 수도 있어요.
네.
네, 수익금의 규모에 따라서 기준경비율이나 단순경비율 적용했을 때, 혹은 장부를 만들었을 때 지금 원천징수된 게 금액이 너무 크다. 그럴 경우 환급도 가능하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진짜로 내야 되는 세금이 얼마였는지 반드시 5월달에 정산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세금 잘 알려주는 셈언니였습니다.
셈누나 안녕!
안녕.